안녕하세요. 서누공방의 공방지기입니다. 오래간만에 돌아왔죠. <laughs> 제가 요즘에 크로셰 액세서리 만드는 데에 좀 빠져 있어요. 크로셰 액세서리라 함은 코바늘뜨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액세서리예요. 좀 듣기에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되게 내추럴한 느낌으로 액세서리를 만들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 크로셰로 만든 액세서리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오늘은 실의 종류들하고 이러한 실들로 만들었을 때 그 느낌이 어떤지 샘플 잠깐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면사입니다. 두께는 0.8mm이고요. 이 면사는 얇은 실이 여러 가닥으로 꼬여 있는 상태예요. 첫 번째 이 옐로우 컬러는 단일 칼라로 염색이 된 경우이고요. 요 두 번째 면사는 블루하고 스카이 블루 두 가지 컬러가 믹스로 염색이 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라핀 코드예요. 매듭할 때도 사용을 했었어요. 이 파라핀 코드는 두께가 1mm이고요. 지금 이 컬러는 바이올렛 컬러고, 이 파라핀 코드는 면사에 파라핀, 즉 초를 덧입힌 제품이에요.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크로셰 작업을 하게 되면 그 모양이 다른 실들에 비해서 굉장히 잘 잡히게 되는 그런 실입니다. 세 번째는 인견, 즉 인조 실크고 꽈배기 코드라고도 해요. 인조 실크의 두께는 0.8mm이고요. 지금 이 컬러는 브라운 그레이 컬러라고 불러요. 인견사는 가위로 잘랐을 때 이 끝이 잘 풀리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그래서 시작하시기 전에 불로 끝을 살짝 지져주시면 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나일론 본딩사예요. 두께는 0.8mm이고요. 컬러는 연핑크 컬러예요. 나일론 실에 본딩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올 끝이 잘 풀리지 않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실 자체도 일반 나일론 실보다는 조금 뻣뻣해요. 그래서 크로셰를 했을 때 약간은 형태가 잡힐 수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실은 이것도 나일론 사이고 두께는 0.5mm입니다. 끝을 보시면 얇은 실 6가닥이 꼬여져 있습니다. 이것 또한 끝이 굉장히 이렇게 잘 풀려요. 그래서 작업하시기 전에 이 끝을 아까 인견사처럼 약간 지져 놓고 딱 붙여 놓고 작업하시는 게 훨씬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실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제가 이런 실들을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샘플 간단하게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만든 액세서리는 팔찌인데요. 면사를 사용했습니다. 옐로우 컬러 사용해서 코바늘로 비즈와 함께 지금 떠서 만든 작품이고요. 약간 도톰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같은 비슷한 작업을 하는 것이, 자, 요거는 나일론 본딩사를 사용해서 만든 거거든요. 이건 지금 길게 초커 목걸이를 만든 거고요. 면사와 같은 뜨개 방법을 사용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면사다 나일론 본딩사 두께는 다 0.8mm이지만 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에 따라서 이렇게 느낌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보시면 면사는 좀 더 도톰하고 두꺼운 느낌이 들고 본딩사는 좀 더 얇고 가느다란 느낌, 이런 느낌이 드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요거는 파라핀 코드로 만든 꽃 모양 팔찌예요. 파라핀 코드가 두껍고 약간의 단단함, 뻣뻣함이 있기 때문에 형태가 잘 유지되어서 이런 팔찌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로 이거는 나일론사를 이용해서 만든 팔찌거든요. 여러 겹으로 이렇게 사슬 뜨기를 해서 만든 경우예요. 자, 워낙 나일론 실 자체가 얇기 때문에 이렇게 가느다란 사슬뜨기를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 줄로 이렇게 팔찌를 만들었을 때 그 느낌이 훨씬 더 섬세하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견사를 사용해서 만든 지금 귀걸이거든요. 이렇게 안에 기본 라운드 프레임은 따로 있는 프레임에다가 코바늘로 둘레를 떠서 지금 작업을 한 거거든요. 이 만드는 방법은 제가 다음번에 자세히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인견사의 느낌은 요런 좀 깔끔한 느낌, 네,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간단간단하게 샘플까지 보여드렸거든요. 앞으로 제가 자세하게 한 스타일 한 스타일 만드는 방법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좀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